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삶을 얻었으니 우리는 성령이 인도해 주심을 따라 살아갑시다. 우리는 잘난 체 하거나 서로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거나 하지 않도록 합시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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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예, 겨울 날씨치고 어, 참 변덕스럽습니다. 한동안 초여름 날씨이더니 예, 돌연 등골이 오싹할 정도로 춥습니다. 한파와 함께 일부 지역에서는 폭설이 내린다는 예보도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사회적 약자들의 삶이 점점 고달파지고 있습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전쟁 때문에 팔라, 팔레스타인 가자지구가 파괴되었고 이곳이 삶의 터전인 아이들과 주민들은 추방당하여 그들의 미래가 칠흑같이 어둡기만 합니다. 영국의 예수회의 사제이자 시인이었던 제라드 만리 홉킨스가, 홉킨스 신부가 크리스마스를 맞으면서 이 어둠과 밝음을 이미지로 삼아서 성탄절의 의미를 짤막한 시에 담아놓았습니다. 달빛 없는 어둠 속 과거, 그 과거는 이제 보이지 않는다. 대신 베들레헴의 별이 날 인도하소서.
지금까지 살아온 나로부터 해방시킨 그분 앞으로 맑게 살게 하소서. 주님, 당신이 거룩하신 것처럼 겸손하게 하소서. 주님, 당신이 낮추신 것처럼 지금부터 그리고 항상. 우리는 대림절기를 지나 성탄절로 향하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아이들의 작은 꿈마저 가려버린 어둠을 걷어내고 남노한 세상에 성탄의 빛으로 자유와 평화를 밝히는 우리 샘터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의 마지막 아홉 번째 절제에 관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음을 앞에서 찬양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경배해요 내 영혼 기뻐 오 나의 왕 나의 목소리 주님 귀에 곱게 곱게 울리기. 어둠 속에 빛으로 임하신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이 시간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 주시고 참된 빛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이 한 해 마지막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새롭게 거듭나서 거룩한 주의 백성답게 세상의 성탄의 소식을 알리고 또 주의 뜻을 펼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주의 말씀 앞에 부르셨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감화와 감동을 주시고 새롭게 결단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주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에게도 주의 은총을 덧입혀 주셔서 오직 주의 뜻을 선포할 수 있도록, 나눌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는 요즘 유혹의 시대, 매혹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출처도 알 수 없는 가면 쓴 행복이 우리에게 손짓을 합니다. 새로운 옷과 좋은 차를 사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좋은 여행지로 가면 누구나 쉽게 행복에 도달할 것만 같은 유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것들은 아무리 빨리 그리고 많이 성취해낸다 해도 결코 완벽한 만족에 이르게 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욕망의 노예가 되기 십상이죠. 돌이킬 수 없는 상실이 남아있는 삶마저도 파괴할 가능성이 참 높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자제력, 절제가 필요합니다. 지나치거나 너무 모자라지 않도록 스스로 조율하고 또 조정, 조절하고 조정하는 능력이 바로 절제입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언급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나님의 성품이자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나타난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을 따라 살면서 성취해야 할 영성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품격이자 또한 거룩한 행위의 결실들이죠. 존 스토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랑과 기쁨과 평화를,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인내와 친절과 선함을, 그리고 자신의 내면을 통해 가꿔야 할 신실과 온유와 절제를 구분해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삶의 내용을 제시한 것이라 여겼습니다. 이 성령의 열매들은 사랑으로부터 나와서 절제로 마무리됩니다. 모든 것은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며 절제 없이는 맺을 수 없는 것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절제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결정짓는 성품이자 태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대림절 묵상을 따라가다가 물숨이라고 하는 단어를 만나게 됐습니다. 찾아보니까 이천십육 년 개봉한 다큐 영화 제목이기도 합니다. 땅 위의 세상에도 저마다 계급이 존재하지만 바닷속 해녀들에게도 계급이 있다고 합니다. 해녀들은 물질을 하면서 바다가 어느 깊이까지 자신을 받아들여 주는지, 그래서 자신이 어느 계급에 속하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제주에는 살기 위해 숨을 멈춰야만 하는 여인들, 맨몸으로 바다에 뛰어드는 해녀들이 온종일 숨을 참는 대가는 가족들의 밥상이 되고 자식들의 학업을 책임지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녀들은 바닷속에 무수한 자원을 탐낼 만도 한데 욕심에 사로잡히는 순간 바다는 무덤으로 변하고 욕망을 다스리면 아낌없이 주는 어머니의 품이 된다는 것을 압니다. 물숨은 해녀들의 금기어라고 합니다. 왜일까요? 해녀들은 각각 상군, 중군, 하군으로 계급이 정해진다고 합니다. 그 계급을 결정짓는 것은 바로 숨입니다. 물속에서 숨을 참는 길이에 따라서 바다의 깊이가 달라지고 또 수확하는 해산물이 달라지고 이는 곧 수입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상군의 경우는 수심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중군은 구 미터에서 오 미터, 하군은 삼 미터 깊이의 바다에서 작업을 합니다. 상군은 위험도는 높지만 깊은 바다에서 전복, 기관초 등 고가의 좋은 물건을 건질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하군은 비교적 안전한 대신에 탁한 바닷속에서 온종일 씨름해도 좋은 물건을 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해녀들이라면 누구나 자신의 숨의 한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숨의 마지막에 이르면, 마지막에 이르기 전에 바다를 나와서 숨을 쉽니다. 그러나 언제나 남보다 빨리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자신의 숨을 넘어서고 싶은 욕망이 엄습한다고 합니다. 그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고 숨을 넘어서는 순간 먹게 되는 숨이 바로 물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숨은 잘라내지 못한 욕망의 상징이며 해녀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해녀 선배들이 물질을 가르치면서 가장 먼저 주의를 주는 것도 바로 물숨을 조심하라는 것이라고 합니다. 해녀들에게도 절제라는 것이 생사의 기준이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알고 욕심을 내지 말아야 나의 바다를 찾을 수 있다는 해녀들의 숨에서 한 수를 배우게 됩니다. 성경에 절제라는 단어는 헬라어 엔크라테이아라고 하는 말이 쓰였습니다. 스스로 제어하는 능력이라는 뜻이 되겠죠. 극기라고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훈련을 목적으로 모든 종류의 욕망을 자제하는 것입니다. 절제는 자기조절, 셀프 컨트롤입니다. 능력이죠. 자기조절 능력입니다. 절제는 금욕주의와는 다릅니다. 금욕주의는 인간의 욕망을 죄악시하지만 절제는 인간의 욕망을 성령의 능력으로 제어하는 것입니다. 또한 절제는 인색하거나 궁색한 것도 아닙니다. 인색하고 궁색한 것은 자기중심적이고 계산적인 이기심에서 나오는 것이라면 절제는 미덕입니다. 과하지 않고 부족하지 않도록 스스로 조절하고 한계를 통제하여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할 줄 아는 내적 능력이죠. 그러므로 절제란 분에 넘치지 않도록 알맞게 조절하고 욕망을 제어하여 방종하지 않도록 힘쓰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서에서는 절제의 의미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절제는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겁니다. 잠언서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성을 점령한 사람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 생각을 다스리는 것이죠. 육의 생각인지 영의 생각인지를 분별해야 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절제는 욕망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언어를 다스리는 것이죠. 또 분노를 다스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절제는 자신의 삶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는 위험이 있을 때 멈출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삶을 관리하지 못하거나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은 인생의 궤도에서 탈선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많은 종류의 중독자들을 봅니다. 알코올 중독자, 마약 중독자, 도박 중독자, 심지어 요즘 종교 중독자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종교 중독, 무엇일까요? 종교 행위, 종교 집단, 종교 지도자 등 종교의 제반 요소의 통제력을 상실할 정도로 강박적으로 집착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종교 중독은 종교의 본질적 요소를 외면한다는 점에서 종교의 왜곡 현상입니다. 다음 기회에 이 종교 중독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좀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동안 자신을 관리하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건강관리, 시간관리, 재물관리가 필요하죠. 중국의 현인 공자는 과유불급이라는, 과유불급이라는 말을 했죠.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우리가 생활에서 늘 경험하는 것들입니다. 세 번째 절제는 무엇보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제일 마지막 열매가 절제입니다. 절제는 욕망을 버리고 성령을 따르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열매죠. 절제는 모든 인격의 기초이면서 영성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정상적인 사람과 비정상적인 사람의 구분은 이성과 양심에 따른 절제가 있느냐 또는 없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인간의 행복은 욕망을 체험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절제하는 데서 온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는 절제의 삶을 온전히 살 수가 없습니다. 요즘 영국에서 급부상하는 리더십 롤모델이 있다고 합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손흥민의 리더십과 성품이 조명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때 멀티플레이어로 선수들을 키워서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일궜던 히딩크 감독의 리더십을 롤모델로 여겼던 것처럼 영국의 부모들이 손흥민의 품성과 리더십을 자녀 양육의 롤모델로 삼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 선수의 무엇을 주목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개인주의를 지향하는 유럽 사람들에게는 낯선 풍경일 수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캐리어보다, 커리어보다 팀을 먼저 생각합니다. 골에 과욕을 부리지 않습니다. 자신이 돋보이려 하기보다 기죽은 선수들의 기를 살려주려 하고 골을 넣게 하려고 신경을 씁니다. 그런 모습을 유럽 사람들, 유럽 선수들에게서는 잘 보기 어렵습니다. 사실 프로 선수들은 개인의 실력과 성적이 연봉과 자신의 커리어에 막대한 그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골 욕심을 내기 마련이고 그렇죠. 그런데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그 단계를 좀 넘어선 것 같아요. 요즘 제가 응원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밤잠을 설치면서 보기도 하고 또 하이라이트를 몇 번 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의 움직임을 보면서도 참 저도 배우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을 좀 해봤어요. 손흥민의 이런 행위의 기반에는 무엇이 있는 걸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제력이 아닐까. 절제입니다. 유럽 선수들에게서 보기 어려운 성품을 영국인들은 유심히 보고 배우고 있는 중인 거죠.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자리에서 무엇이 인간다운 삶인가를 삶으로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나라 돈으로 해외 순방을 빌미로 국격을 손상시키며 나도는 용산에 있는 사람들과는 극히 대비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이 절제의 모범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예수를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여기 자기를 비워서라고 하는 말, 이것은 예수님의 자기 포기, 자기 부인을 의미합니다. 그는 자기의 무엇을 비우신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을 비우신 것이죠. 여기 비우다는 말은 자신을 전적으로 다른 사람의 자유 처분에 맡기, 내맡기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권리와 이익을 위해서 허영을 부리지만 그리스도는 자기를 비우셨던 것입니다. 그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자기 통제를 요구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오늘의 본문이기도 하죠. 자기 부인 속에는 자기 통제, 자기 절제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하고 싶은 것을 참는 것, 자기를 이기는 것, 즉 극기를 가르칩니다. 절제 없이는 주님을 따를 수 없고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 주님을 닮을 수가 없습니다. 절제 없이는 주님이 우리 안에 육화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는 종교 중독자 중 한 사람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예수의 향기가 나야 합니다. 그분의 성품이 흘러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복지수 세계 일 위인 덴마크에서 서점가를 휩쓸면서 무려 백육 주 연속 베스트셀러를 기록한 책이 있습니다. 책 제목이 절제의 기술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세상은 인간의 욕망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지라고 소비를 부추겼죠. 소유가 행복이라고 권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행복한 사회라고 하는 북유럽 복지국가의 사람들이 소유의 반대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절제에 관한 책을 선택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궁금증을 갖게 합니다. 절제의 기술은 덴마크 심리학자이면서 철학자인 스벤 블링크만이 썼습니다. 그는 생태계의 위기에 지혜롭게 대처하려면 집단적 차원에서 모든 나라가 절제와 중용의 기술을, 기술을 익혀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누누이 언급했던 절제, 소프로시네라고 하는 이것을 강조합니다. 다른 모든 덕을 익히도록 이끄는 가장 기본적인 덕이 절제이고 또 윤리적인 삶의 핵심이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 책에서 유혹의 시대를 극복하는 다섯 가지 삶의 원칙을 제시를 합니다. 첫째는 선택지 줄이기입니다. 이건 심리적 관점에서 한 이야기인데요. 선택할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결정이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가진 것에서 적당히 선택하고 만족하는 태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진짜 원하는 것 한 가지만 바라기. 이건 실존적 관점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너무 여러 가지들을 바라다 보면 마음은 구멍난 항아리처럼 변하고 만다는 겁니다. 보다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싶다면 진짜 원하는 것 하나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세 번째, 기뻐하고 감사하기. 이것은 윤리적 측면에서의 이야기입니다. 타인과 관계에서 맺는 관계에서 우리는 행복을 얻어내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타인을 위해 가진 것을 내어놓고 포기할 때 더 큰 행복이 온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단순하게 살기입니다. 이건 사회적, 정치적 측면에서 한 말인데 필요하지도 않은 것을 떼를 쓰듯 바라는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단순한 것, 중요하고 단순한 것, 꼭 필요한 것만 원하는 태도가 개인의 행복과 사회를 또한 지속 가능하게 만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기쁜 마음으로 뒤처지기입니다. 이건 미학적 관점이라고 하는데요. 절제는 단순하며 그래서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과 친구, 연인과 희로애락을 나누는 단순하고 반복적인 의례를 같은 것들. 그러니까 새롭고 자극적인 유행이나 이벤트에 비해서 지루하고 마치 뒤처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을 반복함으로써 얻게 되는 우리에게는 바꿀 수 없는 가치들이 있다는 겁니다. 남보다 앞서고 이기려고만 하지 말고 의도적으로 좀 뒤처지려고 하는 그런 생각과 마음이 우리를 더 행복한 곳으로 이끌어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절제하는 삶의 다섯 가지 이 원칙은 자아가 헛된 욕망에서 자유로워지고 또 자기 삶의 주인이 되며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되찾는 법으로 제시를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 성적인 유혹에서 절제함으로 애굽의 총리가 됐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모든 보화와 명예의 유혹에서 절제함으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됐습니다. 다니엘은 먹는 유혹에서 절제함으로 포로 중에 지도자로 형통했습니다. 눈이 보고 싶은 것을 다 보고, 귀로 듣고 싶은 것 다 듣고, 발로 가고 싶은 데 다 가고, 손이 하고 싶은 것 다 하며, 입은 먹고 싶은 것이나 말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며 절제하지 못한다면 상급은 얻을 수 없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의 서신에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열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믿음의 덕을 더하고, 덕의 지식을 더하고, 지식의 절제를 더하고, 절제의 인내를 더하고, 인내의 경건을 더하고, 경건의 신도 간의 우애를 더하고, 신도 간의 우애의 사랑을 더하도록 하십시오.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갖추어지고 또 넉넉해지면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게으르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근시안이거나 앞을 못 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옛 죄가 깨끗하여졌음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절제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 드러나는 최고의 성품입니다. 절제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소중한 선물이기도 합니다. 대림절은 우리의 마음과 성품을 조율하고 오시는 주님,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로 기쁘고 풍성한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마음, 그곳에 주님의 성품이 깃들게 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